중년의 기도. 해무 이선정. 내 나이를 인정하게 하소서. 청춘을 보면 그 열정에 잊었던 용기 한 줌 가슴에 품되 화려한 젊음의 거칠애를 따르려 세월을 거스르는 우매한 몸짓은 버리게 하소서. 내 일을 사랑하게 하소서. 아침이면 늘 피곤한 출근길, 하루 종일 부대끼는 사람들과의 관계로 지쳐 돌아가는 저녁 무렵의 허탈함에도 365일 중 단 30일 기쁜 날로 환호할지언정 동료들과 울고 웃으며 아직 일할 수 있음을 행복이라 여기게 하소서. 내 건강에 감사하며 살게 하소서. 가고 싶은 곳에 맘먹으면 갈 수 있는 튼튼한 두 다리와 두 팔과 밤의 푸름, 낮의 환희를 보고 듣고 느낄 수 있는 건강한 눈과 귀를 갖고 있음에 늘 감사한 삶이게 하소서. 잃고 난 후에 늦은 후회보다 지키기 위한 노력으로 좀 더 오랫동안 그것을 유지할 수 있게 하소서. 서둘러 죽음을 생각함은 주어진 생을 더욱 소중히 살기 위함이며 어려운 일을 돌아볼 수 있는 겸손한 하루하루를 살게 하시고 나이듦을 거부하기보다는 다가올 노후의 여유로움을 기대하는 삶으로 곱게 물들게 하소서.
제 바람이 기도로 이루어질 수 있다면 신이시여, 지나온 세월보다 더 많이 사랑하게 하소서. 언제 보낼지, 언제 떠날지 모르는 시간 여행의 불확실함 속에서 사랑하는 가족과 아끼는 친구들을 마음 다해 진심으로 사랑하게 하시고 그들의 아픔을 다독이며 말없이 지켜줄 수 있는 용기를 제게 주소서. 내가 더 많이 사랑한다 불평케 하지 마시고 더 많이 사랑 줄 수 있음을 언제나 감사히 여기게 하소서. 그리하여 남은 시간 사랑으로 살다 사랑으로 갈 수 있게 하시고 혹여 조금 일찍 떠난다 해도 세상 소풍 신나게 마치고 가는 걸음 가볍게 하여 주옵시며 떠난 후 남겨진 이들에게 푸른 하늘 보면 가끔 미소로 떠올라지는 더없이 아름다운 사람으로 그렇게 기억되게 하소서.